오른쪽 그림에서 에이이와 디비는 평행하다라고 알려줬고요. 그 다음 두 변과 그 사이에 끼인 각도 알려줬네요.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색칠한 부분에 이렇게 생긴 사각형의 넓이인데요. 이대로는 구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요 평행하다 있지. 요거를 이용해서 어, 조금 넓이를 움직여 볼 거예요. 그게 뭐냐면 우리 예전에 배운 성질 중에 요런 게 있어요. 지금 둘이 평행하죠? 거기다가 선생님이 삼각형을 하나 그려볼 거야. 높이가 이렇게 되게 쭉 그렸어. 여기를 밑변의 길이를 A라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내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다면 여기서 높이는 뭐가 되는 거예요? 여기에서 높이는 요만큼 두 평행선 사이의 길이가 되는 거죠. 요만큼이 되는 거죠. 그러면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를 하면 되겠죠. 근데 요 상태에서 잘 봐. 밑변만 똑같고 높이만 똑같다면 삼각형이 요렇게 생겨도, 자, 요렇게 생겨도 어때? 넓이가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얘가 요렇게 멀리 가서 이렇게 생겨도 같아요. 무슨 성질인지 알겠죠? 그럼 여기서도 이 부분에서 여기 있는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를 옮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굳이 꼭 이 상태에서 안 구해도 된다는 거야. 자, 그럼 선생님이 선을 하나 그어볼게. 얘를 이렇게 그어보자. 그럼 잘 보세요. 여기서 밑변은 어디야? 이 삼각형 에이비디를 봤을 때 B부터 D까지 얘가 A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럼 이 상태에서 이 넓이를 어디로 옮겨도 돼요? 이렇게 옮겨도 돼요. 그럼 누구랑 얘랑 에이비디의 넓이랑 비디이의 넓이랑 같아진다는 뜻이야. 그럼 이렇게 옮겨버려요. 꼭 사각형 상태로 넓이를 구하지 않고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줘도 된다는 뜻이 되겠죠. 자, 그럼 봅시다. 두 변도 줬고 끼인 각도 줬으니까 넓이 공식 이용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팔에다가 우리 뭐 해주면 돼요? 여기 끼인 각에 사인, 사인 육십 도 약분하면 사가 될 거고요. 이십에다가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. 자, 또 이렇게 약분이 되네요. 하면 이거는 십 루트 삼이 나올 거고요. 단위가 센티미터가 적혀 있으니까 넓이는 십 루트 삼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